안녕하세요. 딩디링입니다. 쏠비치에는 산토리니 광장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호텔동 기준으로 이 층으로 가시면 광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가봅시다. 눌러주세요. 벌써 바다 내음이 나는 것 같아. 듀듀듀듀듀. 어, 아직은 뭐가 없습니다. 산토리니 광장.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여기? 아. 어. 바다 냄새.
어, 미역 냄새.
바다 냄새. 해초 냄새.
야,
물 튄대요. 아, 차가. 자, 풍차.
분수대를 지나면 왼쪽에 다비도프 커피라고 있어요. 저기가 커피가 되게 맛있대요. 그리고 저희가 평일날 도착해서 그런지 광장에 아무도 없었거든요. 마침 체크인 시간이기도 하고 해서 되게 한산했던 산토리니 광장의 모습입니다.
어.
맛있겠다. 커피 먹어요.
커피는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아이스가 오천 원, 따뜻한 게 사천사백 원. 좀 비싸긴 하죠. 카페라떼를 한 잔 주문했고요.
바닥에 살짝 걸리게끔.
어, 어.
약간 요, 요렇게 찍지 말고 약간 요렇게.
어, 어.
사진 찍는 각도를 설명하고 있는 동행자입니다.
뭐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설명해준 각도대로 한번 해봤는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기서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인생샷을 건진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인생샷.
오늘 날씨가 되게 좋네. 바람 불어서 좋아.
여기 포토존이 있어.
음, 여, 여기가 포토존이야.
산토리니 광장의 포토존을 발견했습니다.
와, 멋있다.
밤 되면 막 색깔 바뀌어.
음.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람 소리가 엄청 <laughs> 장난 아니죠? 아, 야외 촬영 완전 실패했어요. 저는 여기서 어떻게 찍는 각도인지 잘 모르겠지만 주변을 둘러보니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펼쳐지는 이 수평선을 바라보며 잠시 멍때림을 시전하였답니다. 정면에 보이는 게 리조트 동해입니다.
저기가 호텔 동이고요.
하트로 주셨어.
라떼의 하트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 이런 장관이 펼쳐지는 거죠. 저도 인생샷을 한번 건져보고 싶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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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걸어가서 워킹을 해보는데 <laughs> 살이 쪄서 못 봐주겠네요. <laughs> 뭔가 멋진 각도로 사진을 찍어보고 싶었는데 잘 안 되네요. 정말 산토리에 있는 느낌이 나도록 잘 만들어둔 광장입니다. 꼭 오셔서 여러분의 인생샷을 남겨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셔요.